우측 위쪽 관리자 전용 모드 눌러서 고급 설정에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왼쪽 라이센스 조회 밑에 컨텐츠큐브 앱 재설치를 눌러줍니다. 확인. 그리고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주고 확인. 이렇게 하면은 오티티 셋탑박스가 완전히 꺼지고요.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셋탑박스가 재부팅이 되면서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을 재설치하게 됩니다. 그리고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유무는 왼쪽 상단에 호실이 나오면 정상적으로 실행된 겁니다. 지금 설치되고 있죠. 컨텐츠큐브 메인 프로그램부터 설치되고 난 다음 아직까지 왼쪽 위쪽에 보시면은 호실이 안 나오고 있죠. 이제 사백오 호로 표시되죠. 이제, 이제 정상적으로 앱이 설치가 된 겁니다. 그리고 패치 프로그램도 설치가 되고요. 이제 완전히 설치가 되었습니다. 네.
여기에서 방향키로 위쪽에 있는 삼, 팔, 오, 오에 공, 삼, 육, 삼을 눌러주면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진행됩니다.